오늘도 계약, 내일도 계약, 오개 네개.
안녕하세요. 오개 네개 백지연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럭셔리한 고급 빌라 단지 소개해드리러 여기 해안동의 화이트디어 이 차 앞에 나와 있습니다. 해안동 화이트디어 이 차는 어, 캠퍼트리 호텔 바로 맞은편에 있어요. 어, 노형동과도 아주 가까이 위치해 있죠. 노형동까지는 차로 십 분이 채 안 걸리고요. 제주공항까지도 십오 분, 그리고 영어교육도시까지도 평화로 이용하시면 삼십 분이 채 걸리지 않는 아주 접근성이 용이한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화이트디어 해안은 고급 주거단지 설계를 모토로 아주 희소성에 중점을 두어서 설계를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단층 구조가 아닌, 어, 일 층, 이 층, 그리고 복층까지 사용할 수 있는 duplex 구조로 설계를 하셨고, 오늘 이제 소개드리는 매물도 어, 일, 이 그리고 복층까지 사용하실 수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주차가 무려 이 점 칠 대나 가능하세요. 그래서 뭐 차 두 대, 세 대까지도 여유롭게 주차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고급 빌라에 걸맞게 커뮤니티 시설도 아주 잘 되어 있는데요. 북카페, 그리고 헬스장, 그리고 저기 개인 실내 골프 연습장까지 마련이 되어 있어서 단지 내에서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제 실내 한번 구경하러 가보실게요. 화이트디어 해안은 duplex 구조의, 어, 주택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 보이시는 곳이 일 층이지만 일 층 세대는 일 층, 이 층을 함께 사용을 하세요. 그래서 일, 이 층이 한 세대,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삼 층인데요. 삼 층, 사 층, 다락층까지 한 세대인데 고급 주택이니만큼 저희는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세대로 가는 전용 엘리베이터 한번 탑승해 보실까요? 네, 삼 층 거실과 주방 공간입니다. 공간이 굉장히 넓죠. 보니까 여기가 층고가 일반 아파트보다 한 사십 센티미터가 더 높게 설계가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조금 더 집이 더 넓어 보이고, 또 앞에 이렇게 통창이 두 곳에 이렇게 파노라마식으로 펼쳐져 있으니까 개방감이 더 크고 이쪽으로 들어오는 자연 채광이 더 아늑하고 포근한 느낌을 준다고 합니다. 어, 저희 주방 가구는 독일 명품 브랜드 지네틱, 어, 브랜드로 다 시공이 되었다고 합니다. 특히나 아일랜드 식탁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여기서 조리도 물론 하실 수 있으시지만 간단하게 뭐 식사하시기에도 공간이 충분하니까 여러 방면으로 이제 활용하실 수 있고요.
주방은 특히나 화이트 그리고 블랙 포인트로 조화를 줘서 아주 모던하면서 또 고급스러운 어, 인테리어를 보실 수 있고, 상부장, 하부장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많은 수납 가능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 히든 스페이스가 어, 이렇게 숨겨져 있는데요. 짜라란! 바로 보조 주방이 이렇게 쏙 숨겨져 있어요. 이쪽에 싱크 볼 그리고 가스 레인지까지 마련이 되어 있어서 냄새나는 음식 조리하시기도 너무 좋으시고요. 그리고 눈에 조금 보이지 않았으면 한다 하는 이제 물품들도 창고처럼 어, 수납도 하시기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문이 두 곳에 마련되어 있어요. 이쪽 문을 통해서 바로 현관으로 슉 나올 수 있게끔, 예, 아주 효율적인 동선이 돋보이는 설계입니다. 그리고 문 앞으로는 저희 일 층 방과 화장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일 층 방 앞에는 와, 너무 멋있지 않나요? 유럽의 무슨 이제 마을을 보는 듯한 아주 한적하고, 어, 예쁜 view인데요. 이쪽으로는 남향이에요. 그래서 채광도 너무 좋고 따스하고, 예, view까지 아주 예쁜 <laughs> 방입니다. 이제 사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사 층으로 가는 계단도 경사가 높지가 않아서 어린 자녀들도 안전하게 이용 가능하십니다. 여기 사 층은 어, 말씀드렸다시피 싱크대 공간이 별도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 거실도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 층과는 별개로 독립적으로 생활이 가능하다는 게 여기 특징입니다. 사 층 거실 앞으로는 넓게 베란다가 설치되어 있어서 빨래 건조하시기에도 참 용이하십니다. 그리고 거실을 기준으로, 어, 이쪽으로는 방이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거실 화장실입니다. 사 층의 하이라이트죠. 사 층의 부부 욕실과 안방 소개해 드릴게요. 우선은 이쪽으로 오시면 이 한 공간이 다 드레스룸으로 넉넉하게, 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을 지나서 우측에 보시면 정말 호텔식 인테리어가 깔끔하고 세련되게 되어 있는 화장실을 보실 수 있는데요. 건식과 습식 모두 다 사용이 가능하시고, 여기가 세컨 하우스셨어서 사용을 정말 안 하셨어요. 그래서 정말 때가 하나도 없습니다. 진짜 신축과 같은 퀄리티로 보시면 되고, 여기 욕조에서 바라보는 제주의 멋진 바다뷰를 보시면서 목욕하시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그리고 화장실 우측으로는, 어, 안방이 마련되어져 있는데요. 안방 앞으로 이렇게 가림막으로 해서 앞에는 헬스 공간으로 별도로 쓰시고 이쪽이 king size bed 크게 들어와도 공간이 충분할 정도로 예, 침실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제 사 층 안방을 지나서 우측에는 작은 방, 그리고 좌측에는 이렇게 거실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복층 테라스에 와 있습니다. 앞으로는 한라산이, 뒤로는 멋진 제주 바다 풍경이 파노라마 view로 펼쳐지는 게 아주 마음속까지 시원해지는 느낌입니다. 여기 테라스 공간을 별도로 이제 취향에 맞게, 어, 따로 꾸미셔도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보셨던 화이트디어 어떠셨나요? 제주 시내에서 이런 전원 생활을 누리고 싶은데 단독주택은 관리하기가 너무 힘들다, 관리가 잘 된, 어, 이, 삼 층 단독에서 한번 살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저는 너무 추천드리고요. 해안초등학교까지도 가까이 있어서 어린 자녀 양육하시기에도 너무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